본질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연인한테 선물을 주는 이유는 내가 연인한테 선물을 주는 것 때문에 행복한 건지 아니면 선물을 받아서 행복해하는 연인을 보고 싶어서 선물을 주는 건지.
음.
저는 당연히 후자거든요.
어.
지금 이 <laughs> 타카는 <laughs>
네, 그쵸.
이 사람은 이제 선물을 주는 것 자체에만 이렇게 의무 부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런 면에서 지금 여자 주인공이랑 전혀 공감이 되고 있지 않고 계속 앞에서도 라온님이 말씀하셨지만 화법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지금 가자 사탕 사줄게, 이거 굉장히 회피형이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.
지금의 지금 그 여자친구가 이런 일로 한두 번 삐진 게 아닌데 당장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굉장한
맞죠.
아,
그 술수에 쓰고 있었는데 여자친구는 넘어가지 않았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금 센스가 있었다면 어쨌거나 발렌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는 상호보완적인 데이잖아요. 서로 서로 이제 여자가 남자한테 사주고
그쵸. 아, 왜 이렇게 웃기죠?
근데 말하는 게 웃겨.
이 화법이?
<laughs> 그니까요.
남자가 여자한테 사주는 그런 곳인데 어쨌거나 발렌타인데이 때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사준 거라면
음.
음.
남자친구는 응당 답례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지.
네.
그쵸.
근데 말이 너무 단어 선택이 너무 <laughs> 아까부터 웃긴 것 같아요.
약간 웃기죠?
야, 이게, 이게 웃긴가요?
약간 약간 회피형, 약간 응당.
네. 막 응당 챙겨주는 것이 <laughs>
<laughs> 그니까요.
약간 출제, 출제위원, 출제위원 같지 않나요?
소정의 선물을.